챌섭 배틀메이지 육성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13일차 성문길 3에서 사냥해줬는데요. 여기는 초반에만 잠깐 머물다가 나중에는 성문길 5에서 사냥했습니다. 이후 챌섭 3만점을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하드 진힐라 연모 최소컷 하러 왔습니다. 2주차라 아직 스펙이 다소 빈약하긴 한데 포뻥을 다 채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배율이 잘 나오더라고요. 1트 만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도전해보겠습니다. 푸짐한 렉과 함께 첫 극딜 들어갔습니다. 이러다가 튕기는 게 아닌가 싶어서 식겁했는데요. 하드로 오니까 1페 맞찍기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보이면 윗점 플러스 텔포로 반응해줬습니다. 의지로 실 빠르게 맞아주고 재단 극딜 해줬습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잘 진행되나 싶었는데 의도치 않게 2데카로 외줄 타기를 하게 됐습니다. 재단을 빨리 풀 수 있어서 오히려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던 중 진힐라가 무한 사령 뽑기 패턴을 시전합니다.
광역기 쓰면서 최대한 빠르게 잡아주곤 있는데 2데카라 잘못 걸리면 골로 갈 수 있어서 무섭습니다. 다행히 납배기를 무사히 넘겼네요. 진힐라 20분 가까이 하면서 제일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극딜 들어갑니다. 그렇게 27분 17초 만에 하드 진힐라 클리어를 했습니다. 하진힐을 이렇게 빨리 깰 줄은 몰랐는데 기분이 좋네요. 하드윌과 카더스크도 잡아서 그렇게 3만 점을 달성했습니다. 기분 좋게 3만 점 에메랄드 티어 달성 이후 이틀이 지나고 3주차가 시작됐습니다. 골목 4로 사냥터를 옮겼습니다. 역시나 마릿수가 좋아서 채택을 했고요. 무엇보다 다른 곳은 사람이 많이 몰려서 렉이 걸리더라고요. 쾌적한 이곳에서 행복 재획했습니다. 다음날 사냥하다가 갑자기 에스페시아 레전이 떠서 부랴부랴 녹화했습니다. 이야, 한 번에 무려 11%가 올랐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영겁의 태엽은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요. 그래서인지 에스페시아 레전은 꽤 잘 뜨는 것 같습니다. 다음날 의문의 결계를 몇 개 열던 중 유니크 결계 핵이 떴습니다. 바로 강화 달려줬어요.
야, 10% 확률을 뚫고 7강까지 성공했습니다. 다음날 고봉밥 썬데이 메이플을 맞이했습니다. 우선 어비를 돌려 종결업을 띄워줬어요. 핑크빈 잡다가 운 좋게 먹은 불빈마도 가성비 직작해줬습니다. 헥사스탯 2도 열어줬습니다. 저번에 헥사스탯 1 떡작이 워낙 잘 됐던 터라 솔직히 조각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 옵션은 잘 안 떠도 괜찮다는 마인드입니다. 헥사스탯 떡작의 핵심은 메인 3렙이 늦게 붙는 겁니다. 메인 3렙부터는 소모되는 조각이 10개에서 20개로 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인 3렙이 돼버렸네요. 그래도 12등급대에 붙어서 망한 수준은 아닙니다. 그렇게 55로 마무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것도 꽤 잘된 편이라 생각합니다. 4일 후 4주차에 진입했습니다. 이때 자다가 중간에 깼는데 다시 자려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깬 김에 새벽 3시에 열심히 앵글러 컴퍼니 해줬습니다. 드디어 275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도원경 오려고 매일 1시간가량 사냥을 했는데요. 목표를 이뤄서 기분이 좋네요. 도원경 1퀘 해줬고요. 심볼업도 해줬습니다. 어느덧 투력 3200만대가 됐네요. 챌린저스 서버 점수는 36,000점 가량이 됐습니다. 이번 주 내로 하루시와 카인스를 잡으면 4만점 다이아몬드 티어를 찍을 수 있겠는데요. 지금도 충분히 잡히는 스펙이긴 하나 이 둘은 잡는 것보다 잡는 과정에서 피곤한 게 문제라 가기 전에 최대한 스펙을 끌어모아서 딜이 조금이라도 잘 나올 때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헥사 강화를 눌러줬어요.
환산 사이트 헥사 강화 순서를 참고해서 강화했습니다. 안드로이드를 얻기 위해 차원의 도서관도 해줬어요. 에피소드 7은 처음 해보는데 스토리 생각보다 볼만했습니다. 30분 정도 걸려서 아샤로이드를 얻었고요. 페어리 하트를 열어서 장착해주면 이렇게 아샤로이드의 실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페어리 하트에는 에픽 잠재와 additional 잠재를 발라줬고요. 카유잠을 사서 쓰는 게 좋긴 한데 코인이 없어서 그냥 메소 썼습니다. 에픽에서 9퍼만 떠도 멈출 예정입니다만 겸사겸사 유니크 운빨 등업하면 좋다는 마인드 였는데 int 9퍼가 생각보다 엄청 빨리 떠줬네요. 다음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피버타임이 적용됩니다. 덕분에 주운 30퍼작 성공 확률이 무려 59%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아무리 확률이 늘었다지만 정말 잘 붙었네요. 여러 spec up을 통해 데스 어린이가 한층 더 강해졌는데요. 조만간 카엔슬과 하루시를 잡고 다이아몬드 4만 점을 달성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4만 점 달성 후에는 천천히 spec up 하면서 노멀 세렌, 검마 소수격 등도 도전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배틀메이지의 육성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다음 편에서 찾아오겠습니다.